맘맘맘 초대석! 첫해 게스트분을 모셨어요. 제 옆에 계신 분은 꽃과 풀, 달과 별, 모두 다 너의 것이라는 책을 쓰신 어, 신순화 선생님이시고요.
감사합니다. 소개받은 신순화라고 하고요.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근데 아이 키우는 일이 흥미진진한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놓치기가 싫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한 게 한 십 년, 블로그로 연재를 하다가 그 이야기가 이제 풍성해지니까 책이 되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이야기를 가지고 두 번째 책을 냈고, 그 사이에 또 신문 매체에 계속 육아 칼럼 연재하고 있고요.
음.
도시에서 아파트 생활을 하다가 이제 조금 마당이 있는 자연과 가까운 집으로 이사를 결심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음. 음. 그 기본적으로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충남 예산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그 어린 시절을 보냈던 기억이 저는 지금 거의 한, 네, 제 인생의 대부분의 감성을 많이 좌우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 어린 시절에는 돌아보면 저는 엄마가 어디 있는지 항상 신경을 써본 적이 없거든요.
아,
제가 자매들하고 놀기에 바빠서 엄마는 때 되면 밥을 주고 빨래를 뭐 해주시고 안 보이는 곳에서
음.
맞아요.
항상 집안일을 하시는 분이었지, 엄마랑 뭔가를 해본 기억이 저희 세대는 이제 그랬는데, 이건 아이가 태어나서 진짜 잠들 때까지 모든 거를 다 제가 제공을 해야 되니까 아이 하나 기르는 게 너무 힘이 든 거예요.
맞아요. <laughs>
아이는 들어오면 바로 또 나가려고 하고, 그러면 또 엘리베이터 타고 같이 나가야 되고, 나가는데 또 자전거가 타고 싶다고 다시 자전거를 갖고 오자고 하고,
음.
맞아요.
그럼 다시 올라와야 되고, 그랬는데 또, 또 모래놀이를 해야 된다고, 이, 이거를 한 세 번, 네 번을 하면 어, 마당이라도 있으면 조금 모래라도 조금 뿌려놓으면 내 눈에 보이는 데서 애가 사부작사부작 놀지 않을까?
저 그 마음 너무 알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내가 좀 쉬워지지 않을까?
음.
네.
저는 제가 스물두 살까지 그렇게 아파트를 가자고 아빠한테 쫄랐는데 절대 이사를 안 가시는 거예요.
네. 음, 음. 어.
이 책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아, 그때 내가 맞은편 앞집에 있던 친구, 그다음에 담장이 되게 낮았거든요.
네네네.
담 넘어서 놀러왔던 뒷집에 살던 친구, 그리고 내가 마당에서 이렇게 놀았구나.
음. 어, 어, 네. 음, 음,
대추나무랑 국화꽃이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계절 가는 것도 보고 마당에서 강아지도 길렀었고 이랬던 기억이 나면서 아, 그 자연과 마당 있는 집에서 사는, 단독주택에서 사는 그 공간의 의미가 되게 다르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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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저는 아이를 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기억하는 공간 감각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아파트에 살 때는 어, 뭐 친구 뭐 두 집을 가든 세 집을 가든 모든 구조가 똑같아요.
음.
공간에 대한 특별한 어떤 아이와 맺는 이런 관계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뒷방에 있는 친구가 있고, 뭐 다락방에 있는 집도 있고, 창고가 큰 집도 있고, 무슨 뭐 광이 있는 집이 있고, 이렇게 친구들마다 집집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뭔가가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얘네 집에 가면 그 아래서 노는 데가 있고, 이 친구에 가면 항상 옥상에 가서 노는 데가 있고, 이런 어떤 독특한 공간 감각을 저희가 가지면서 자랄 수가 있었는데, 이게 어른이 보니까 이게 굉장히 큰 자산인 거예요.
음.
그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 아이들한테 가장 좋은 집은 숨을 곳이 많은 집이다. 전 그 말에 너무 공감을 하거든요.
음,
근데 아파트 생활은 너무 훤히 보이고 있고 엄마도 아이로부터 피할 수가 없고 아이도 엄마로부터 이렇게 도망갈 수가 없어서 거기만 딱 하면 다 잡히니까.
음,
애기랑 저랑 있다가 사소하게 애기가 저한테 토라지고 삐지고 막 화를 나면서 반항을 하는데 심장이 철컹하더라고요.
음. 네, 문 꽉 닫고 들어가고 소리 지르고 치켜뜨고 뭐 따박따박 말대꾸하고.
그러니까요. 그럴 때 이제 불안해하는 엄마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과연 우리 애기가 올바르게 나랑 사이좋게 좋은 사람으로 클까?
음.
이런 두려움에 휩싸이거든요. 저는 심지어 저희 애기가 다섯 살인데 순간적으로 어 얘가 이러다가 청소년기에 엄청 반항하는 날라리가 되지
맞아.
그럼요, 그럼요.
않을까? 막
그러니까 모든,
날라리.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모든 엄마들은 애의 어떤 요만한 잘못 때문에서 무한히 창대한 미래를 바로,
그래요.
어, 저렇게 클 것 같,
바로 보기 때문에.
어떡하지?
아니, 저는 매 순간 불안했죠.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이는 본능적으로 엄마가 어떤 거에 흔들리는지를 아는 것 같아요.
음.
저희 아들은 그걸 되게 빨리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심성 자체가 대차거나 막 이런 드세는 아이는 아닌데 속으로는 바짝 쫄고 있으면서 허세를 그렇게 부리는 아이라는 걸 너무너무 오래오래 시간이 걸려서 알았어요.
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일단은 내 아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해야겠네요.
네. 음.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것은 수없이 아이와의 그 이제 갈등을 정말 막장처럼 저도 겪고 나면서 깨달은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막장을 찍고 막장에서 끝나면 애랑 저랑은 사이가 정말 점점점 안 좋아졌을 거예요.
되는 거지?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막장을 찍고 막 폐전병처럼 흩어져 있는 잔해를 다 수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도 생일 선물을 생일 선물이니까 편지 하나, 한 장 쓰는 게 단데 우리는 맨날 싸우지만 그래도 우리는 화해를 잘해서 다행이에요. 아이가 그런 구절을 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얘도 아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은 단절된, 단절된 부모와 자식보다는 이렇게 막
네. 음.
그죠. 그렇, 음,
해도 막 속 얘기도 다 하고 이런 게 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흔히 아니 그 지경으로 싸우면 애가 막 엇나가지 않을까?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건강한 관계가 싸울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내 밑천을 드러내서 다 내 치부를 보여주면서 막 이렇게 드자비를 해도 그거 싹 상황이 지나가면 다시 또 우리는 찰떡같이 딱 붙어요.
음.
아들하고 저는.
예전처럼 막 공부만 잘해야 돼, 막 이런 부모도 있지만 이게 약간 양극화되듯이. 근데 노는 게 최고야라고 하지만 마음은 늘 불안함이 또 있고 이게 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냥 아이는 어, 자기 스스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음. 놀이든 뭐든. 그런데 이게 요즘에 엄마들이 놀이가 중요하지라고 하면서 벌써 생각하면 창의놀이, 무슨 뭐 과학놀이, 개발놀이, 엄마표 놀이.
엄마표 놀이.
그러니까 이미 엄마의 머릿속에 다 구상이 돼서 세팅이 딱 돼 있고 아이는 그 세팅과 엄마의 의도에 따라서 착착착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거를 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음. 제가 생각하는 놀이는 그냥 놀이예요. 얘가 뭐 하는지 뭐 하면서 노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혼자 뭘 하면서 놀고 있는. 근데 엄마들이 너무 놀이에 개입을 해서 이거를 너무 이렇게 잘 차려둔 밥상처럼 해가지고 놀라고 하니까 그거는 사실 제가 보기엔 놀이가 아니거든요.
음,
그렇게 다 세팅을 해서 놀아버릇하면 정말 그런 것이 없는 환경에서 뭐하고 놀아요? 어, 아무것도 놀 것도 없잖아요.
뭐 핸드폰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대안학교라는 이제 일반적인 교육이 아닌 이제 학교를 선택을 하셨는데 우리 아이들이 말하는 그 대안학교가 이래서 좋아요라는 점과 엄마 입장으로 봤을 때 우리 아, 아이가 대안학교를 다녀서 이건 정말 좋다라는 점이 있을까요?
네네. 음, 음, 음. 네. 음. 열 살 때 아이를 대안학교에 넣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다만 큰아이가 혁신학교에 적응을 잘했고 거기서 행복했더라면 저는 뭐 문제가 없이 그냥 애를 뒷바라지 했을 텐데 아홉 살밖에 안 되는 애가 엄마 난 농사를 짓겠어요. 학교 안 다니고 농사를 짓겠어요. 이러고서는 집안을 뒤집어 놓으니 그야말로 밑도 끝도 없이 학교 안 가겠다는 거거든요. 가기 싫다는 거거든요. 학교만 아니면 농사든 뭐 막일이든 뭐든 좋다는 그런 정도의 생각이거든요. 그때 이제 아이의 학교 생활, 아이의 이제 뭐 친구 관계 그때 돌아보면서 얘가 정말 힘들었구나.
음.
행복하지가 않았었구나. 왜냐면 그때 쟤는 막내 태어난 지 한 달, 한 살밖에 안 되는 막내를 돌보는 일에 너무 힘이 들고 네 살짜리 딸도 아무 데도 안 가고 내 품에 있었기 때문에 아홉 살은 다 큰 애니까 어, 넌 학교도 다니고 있고 넌 네 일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저는 동생들만 돌보면 된다고 생각하고 음.
음.
큰애한테 신경을 많이 못 썼을 때 아이는 마음에 여러 가지 상처를 너무 많이 해결을 못하고 있었더라고요. 학교 생활에서 정말 적응을 못한 아이를 데리고 대안으로 정말 찾은 것이 대안교육이었지 그거에 대한 제가 뚜렷한 소신을 가지고 아이, 우리는 여기가 좋아, 이게, 이 길이 훨씬 옳은 길이라고 선택은 사실은 아니었어요.
음.
예, 다만 그렇게 했을 때 대안학교면 한번 다녀볼래라고 했을 때 아이가 엄마 그런 학교라면 저도 한번 다녀보고 싶어요. 근데 마침 집 가까운데 그런 학교가 있었고 아이는 일단 어, 제도권 학교가 아니면 어디든지 일단 예, 들어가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상태여서 그걸 덥석 물었던 거고 그 아이가 일단 새 생활을 시작했으니까 나는 어떻게든지 그러면 나도 뒷바라지를 해야 된다고 저도 뛰어들었던 게 지금 벌써 네, 이렇게
네.
음.
긴 세월이 지나간 거죠.
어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이를 데리고 정말 이 학교를 등지고 나올 때는 저도 제 인생의 큰 실패, 큰 좌절인 줄 알았어요.
학교에서 잤을 때? 음.
겨우 아홉 살짜리 아이를 일반 학교에 적응을 못 시키고 이거 하나 내가 아이를 적응시키지 못한 실패한 엄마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걱정을 했는데 단 얘가 책은 엄청나게 많이 읽었어요.
음.
둘 다 활자 중독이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게 되게 많이 통해서 징그럽게 싸우는데 야, 오늘 도서관에서 이 책 빌려왔거든? 너 볼래? 그럼 아들이 좋아할 만한 책 주세요, 엄마. 도서관 승질 확 내면서 가가지고 막 연락해. 베르사유의 장미를 얘가 얼마나 재밌게 읽었는지. 그리고 나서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어. 이러면 이제 혁명에 대한 책 밀어주고.
어, 저는 되게 독특하고 너무 재밌다고 느꼈던 게 선생님의 집에 해마다 마지막 그 무렵이 되면 어, 그 얘기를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네. 아, 네네네. 가족 상장 수여식을 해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타샤 튜테 할머니는 그 할머니가 그 이제 그 뭐 버몬트의 숲속에서 아이들을 기를 때 애가 생일이 되면 저 시냇물 아래쪽에 아이들을 모아놓고 위쪽에다 조그만 미니 뗏목을 만들어서 케이크, 자기가 만든 케이크에 촛불을 붙여가지고 시냇물에 흘려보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생일은 언제나 시냇물을 타고 흘려오는 그 촛불, 어, 촛불 케이크.
음. 케이크, 촛불, 어.
어, 그 너무 그림 같은 근데 그런 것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아, 그래도 뭔가 그날을 생각하면 아, 엄마 우리 항상 이거 했잖아요 라고
어.
이거 했지. 어.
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야, 우리 그냥 연말에 우리가 식구가 다섯 명이니까 한 사람에 네 장씩 종이 상장 만들어서 어, 주는 게 어때? 그랬더니 아이들이 엄마 무슨 상장을요? 어떻게 만들어요? 누구한테 뭐 상장 줘요? 네가 맘대로 만드는 거야. 상장 이름 제가 정해도 돼요? 그럼. 그러니까 애들이 되게 흥미로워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어린 애들한테서 내가 어떤 상장을 받을 줄 전혀 예측을 못했는데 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장 이름이.
음. 뭐, 얘기,
하나 예를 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냥 뻔하게 뭐 현모양처상 이런 게 오는 게 아니라 뭐, 뭐 달콤 요리상 이런 걸 주는 거예요.
하다가 아니라 많이 해주세요, 예.
작년에 이루미가 아빠한테 준 상이 폭신이상이에요. 신랑이 배가 많이 나왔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빠 무릎에 앉으면 항상 이 배가 쿠션이 푹신푹신하니까 이 사람은 배가 푹신푹신함으로 이 상장을 좀 이런 상장을 주는데 이런 상장은 그 나이에 그,
<laughs> 어머. 아, 감.
음.
아, 어린 딸한테만 받을 수 있는 상장이고 그 내용하고 그 발표하고 서로 수여하는 그 시간이 너무 웃기고 즐거워서 가족 사진 하나 찍는 걸로 저희가 이제 항상 해를 넘기는 가족의 의식을
음.
질문 있어요.
만든 거죠. 네.
갓 육아를 시작하거나 이제 엄마가 되려는 사람들한테 조언해주고 싶은 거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음.
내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
음. 음.
음.
어쨌든 아이는 아이마다 시간표를 갖고 나오더라고요.
음.
예. 근데 그 시간표가 엄마가 알아채기가 되게 힘들긴 해요. 음. 아니 왜 쟤는 이 나이에 이게 되는데 내 새끼는 이게 안 되지? 그러니까 비교하기 시작하면 정말 비참해지고 힘 빠지는데 음. 어, 아이의 시간표를 어쨌든 믿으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아이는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힘이 강하더라고요.
힘이 강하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육아 전문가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애들은 잘 커요. 엄마들이 망치지만 않으면. 이런 말을 하는데 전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이 아이를 어떻게 좀 잘 키워보려고 엄마가 너무 많이 개입하지 않으시면 오히려 아이는 훨씬 자기대로 잘.
음.
선생님 오늘 나와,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나와서 얘기하는 거?
아니, 너무 짧으네요, 지금.
어, 저는
어, 시간이 어떻게 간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 저는
모르겠어.
이게 지금 그러게요.
다음에 좀 더 넉넉한 시간을 주시면.
어, 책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선생님 블로그도 많이 가셔가지고 어, 거기서 얘기 많이 나누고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아, 저도 이 팟캐스트를 정말 널리 널리 알릴게요.
네, 들어주세요.
제 모든 네트워크를 통해서
네.
네.
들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박수로 인사.